광주에서 서울까지 시내버스로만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환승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환승입니다. 하차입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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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5시 반 정도 되고 신논현역에 도착을 하면은 성공을 했다는 가정하에 12시 이전에 도착을 합니다. 매년 노선이 바뀌어서 생각보다 좀 성공하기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311번을 타고 담양 공용버스 터미널로 갑니다.
카드를 대어 광역 환승입니다.
3,100원 정도 찍혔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1시간 정도 타고 이동을 하기 때문에
하차입니다.
용치 삼거리역 가는 버스 60-1번은 생각보다 엄청 빨리 탔어요.
하차입니다.
주변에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임순여객 타는 곳은 조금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이동을 해볼게요. 저 나 떨어지는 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방향 맞는데? 왜? 왜지? 뭐지? 오, 드디어 옵니다. 아, 도착입니다.
카드를 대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탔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요.
카드를 대어 주십시오. 하차입니다. 카드를 대어 주십시오. 하차입니다.
전라남도 담양에서 전라북도 정읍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산을 사야 될까요? 화장실 다녀왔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진짜 바로 옆에서 타거든요. 241번을 타면 되는데 그 버스를 타고 원평터미널로 가면 돼요. 저 241번인 것 같은데? 아, 지금 안 보여. 아, 앞에 저 차가 막고 있어가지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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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너무야. 아, 212번. 안 탔어요. 10시 4분. 10분 뒤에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서 조금 정차했다가 가나요?
어디 가세요?
원평터미널이요.
여기 곧 출발해 37분 있다가.
지금 몇 분이었지? 지금이 어머, 저 혼자 가나 봐요. 아무도 없어. 비슷한데? 그냥 내리면 되나요? 아, 저 안쪽에도 있나 보구나. 안쪽에 들어가 봐야겠다.
감사합니다.
혹시 그 문 한 번만 열어주실 수 있을까요? 금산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전주로 가는 79번을 타고 안행교로 넘어가면 되는데 또 차 놓치면 안 되니까 가장 가까운 곳에서 사 먹으려고요. 여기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그게 지금 여기 앞에서 타는데 차가 아까 들어왔더라고요. 저 끝에 있는 저거 지금 안 보이실 거예요. 저기 지금 나무들 사이에 숨어 있는데 와서 대기하고 있다가 출발이 12시 5분이라서 그때 차가 올 것 같아요. 안행교 가나요?
감사합니다.
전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차입니다.
지금 여기서 535번을 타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전주 안행교고 그 다음에 고산터미널로 넘어갑니다. 지금 완전 도시가 됐어요, 도시. 전주는 되게 신기한 버스가 와요. 오, 진짜 신기하다.
환승입니다. 하차입니다.
아니, 여기 역은 생각해보니까 운영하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기사님 혹시 대둔산 터미널 가나요?
대둔산?
이거 아니에요? 네.
대둔산은 저거 저 버스 있잖아 옆에 그 라인에서 차.
저 뒤에 라인에서 선대요. 아, 이렇죠. 차가 다 비슷하게 생겼다.
환승입니다.
드디어 가장 어려운 버스를 탔습니다. 대둔산에 가다가 기사님이 어디 한 군데서 정차를 안 하셔가지고 다시 갔다가 올 것 같습니다. 이곳이 이 버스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정차하는 데가 여긴가? 그러네, 여기네. 우와.
너무 웃긴 게 왔지만 내리는 사람도 없고 타는 사람도 없다는 거. 터미널에서 내리면 안 되고 터미널 휴게소에서 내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환승을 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 20분 정도 바로 올라와야 돼요.
여기서 35분 차 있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거 가서 타는지 알지?
네네네.
저거 빨리 가.
네. 감사합니다. 여긴 아직도 산에 눈이 안 녹았어요. 여기 드디어 충남에 왔습니다. 아, 못 가겠다. <laughs> 지금 25분이네. 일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호두과자도 팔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잠깐 기다렸다가 <laughs> 타봅시다. 여기 시간표가 있어요. 오, 차가 바로 왔어요. 물어볼까? 혹시 몇 시에 출발해요? 4시요? 맞습니다. 요것은 썸네일.
감사합니다.
농산물 유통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자리에서 일어나시어.
하차입니다.
314번 대전으로 가는 버스를 갈아타고 넘어가면 될 거예요. 근데 배고파. 여기 시장도 있는데 갔다 가고 싶다. 여기 갔다 가면 저는 12시 안에 못 들어갈 것 같아요.
환승입니다. 하차입니다.
대전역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B1 버스를 타고 세종시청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B1 버스를 어디에서 타야 될지. 대전역에서 세종시청 갑시다. 요거는 지금 좌석 버스인 것 같아요.
환승입니다. 하차입니다.
세종시청에 도착을 했어요. 코블교통카드는 안 되겠죠? 네, 안 되고요. 안내방송도.
221번 17분 222번.
한 1시간 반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요. 전이요. 요 버스입니다. 991번.
환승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지금 썸네일을 너무 잘 뽑지 않았어요.
하차입니다.
와, 지금 여기는 전의역입니다. 50분쯤에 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CU에 잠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배가 너무 고파요.
다들 퇴근하시고 가고 있어요.
언제 또 버스가 올지 몰라가지고 한 10분 정도 뒤에 올 것 같긴 한데, 아니 이거 사면서 물어보는 거를 깜빡했어요. 지금 마음만 급해. 자, 다시 안정을 찾고. 제일 중요한 말을 안 했는데 지금 여기서 천안 700번을 타고 방죽안 사거리? 5거리로 갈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천안 100번으로 갈아탈 겁니다. 버스 타야 돼.
감사합니다.
드디어 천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지가 얼마 안 남았어요.
공장입니다. 이건 뭐지?
하차입니다.
지금 방죽안 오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100번, 110번 중에 하나 타고 바로 가면 돼요. 그래서 평택에서 평택지제역 그래서 타면은 이제 진짜 서울 들어갑니다. 100번이 들어왔어요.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2시 10분, 2시 27분, 8분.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오케이.
터미널 주변에 뭐 뚜레쥬르도 있고 메가커피도 있고 롯데리아도 있고 백다방도 있고 뭐가 엄청 많아요. 여기 생각보다 큰데요? 터미널 안에 있는 곳에서 130번을 타고 갈 겁니다. 이제는 평택역으로 가요. 130번을 타야 된단 말이죠? 그냥 버스라고만 써져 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애기들이 막 V를 하네. 그래서 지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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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130번인데? 130번 평택역 가나요?
환승입니다.
진짜 21분인데 32분 가네. 9시 23분에 있어요. 사고 난 거 아니겠죠? 엄청 가까이 붙었네. 여기 평택역 맞나요? 네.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119번을 타고 평택지제역으로 가면 됩니다. 119번? 평택지제역. 이제 마지막 버스 하나 남았어요. 여기서 그냥 타면 돼요. 여기 아니었어?
환승입니다.
차량 이동 중에는 자리에 앉아 계시길 바라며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신논현역 도착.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 사람 짱 많다. 신논현역에 도착을 했고, 진짜 오랜만에 와도 정말 큰 도시 같아요. 그리고 너무 낭만 있었고 재밌었고 뿌듯했어요. 뿌듯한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사람이 너무 많아. 안녕.